안녕하십니까, 더원줄눈입니다. 네, 지난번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집에서 간단하게 셀프 시공하는 방식을 알려드렸어요. 예, 주방 벽에 파지 않고, 열심히 파지 않고, 예, 뭐 타일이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줄눈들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그거 관련해서 2탄이에요. 예, 지난번 예고 영상을 보여드렸다시피 벽을 줄눈을 할 건데, 벽을 줄눈을 하고 뭐 실리콘 오염 방지도 해야 되고 실리콘도 다시 해야 되고 막 그러셔야 되는 세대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셀프 줄눈을 찾다 보면 그러한 영상들이 있는데, 뭐 전문가처럼 할 수 있다 막 그래서 실리콘만 쏘고 아이스크림 막대 같은 거로 이렇게 하시는 영상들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영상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전문적이지만, 예, 내가 했을 때 좀 더 쉽게 전문가처럼 할 수 있는 영상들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기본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두 가지의 테이프를 좀 준비했어요. 지난번에는 청테이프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는 넓은 거, 하나는 저희들이 전문가들이 쓰는 거, 이것도 그냥 일반인들이 써도 돼요. 제일 작은 사이즈, 좁은 사이즈고, 자, 여기 바닥에, 저희 집 화장실 바닥이에요. 저희 집 화장실 바닥에서 지금 이제 저희가 요 영상을 좀 찍을 거예요. 자, 요 네모난 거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이게 왜 영상을 보여드리냐면, 손에 줄로 이 테이프 시공하는 게 익숙해져야 돼요. 익숙해져야 해줘야, 네, 자, 지난번에 청테이프라고 얘기했는데 청테이프가 아니라, 네, 스카치 테이프, 투명 테이프였어요. 그쵸? 자, 오늘은 이제 마스킹 테이프라는 거를 준비를 했어요. 시중에서 구매하신 뭐 다양해요. 가격대가 1,000원, 2,000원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자, 오늘 준비할 도구는 요거 단면도라고 지난번 한번 제가 보여드렸던 건데, 얘는 단면도 케이스에다 지금 현재 낀 칼날이에요. 예, 거기 준비되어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테이프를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테이프를 할 때 만약에 여기에 네모에 줄눈을 넣어야 된다. 이제 이게 벽이든 바닥이든 내가 넣어야 된다. 그러면 어느 분은 여기다가 네모만 하는 집이 있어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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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를 아예 전체적으로 다 놓고 그 다음에 뜯으시는 분이 있고, 저처럼 예, 한 줄 한 줄, 예, 라인을 잡아서 한꺼번에 끝내고 그 다음 라인을 잡는 방식이 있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 다 알려드릴 건데, 우선 그거는 테이프 가는 길에 대해서 모양을 꺾을 줄 아는 분들이 해당되는 내용들이에요. 자, 보시면, 자, 일반적으로 테이프를 쓸 때 잘 모르신 분들은 이렇게 테이프를 끝에 이제 부착을 하고, 예, 부착을 하고 여기서 아마 끊을 거예요. 예, 이런 칼로 이용을 해서 끝에 모양을 이렇게 딱 대고 딱 뛸 거예요. 그쵸? 예, 이렇게 하나 1차, 또 여기다가 붙이고, 자, 여기다 붙이고, 지난번 알려드린 대로 톡톡 눌러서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예, 당겨주고 끝에까지 와서 띄워주고, 또 여기서 붙여주고, 자, 여기서 띄워주고 또 여기서 붙여주고 여기서 띄워주고. 예, 이렇게 보면 네모가 되죠. 네. 이 방식이 뭐 나쁘다 뭐 하다 그거는 아니에요. 뭐 세상에 나쁜 기술은 없으니까 이것도 또 하나의 기술이긴 한데, 이게 좀 깔끔하기는 하지만 현장에서 좀 어울리지 않는 기술이 왜 그렇게 되냐면, 줄을 다 넣었어요. 양쪽 다 여기 다 네모 네모 다 이게 네모라고 생각을 하고 약을 넣은 상태면 이 약을 건들지 않고 얘를 띄어야 돼요. 네, 그쵸. 그래야 이 줄눈이 깔끔하니까. 근데 막상 얘를 띄려고 그러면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띄다 보면은 칼날로 이용해서 이게 끝에를 자꾸 띄던지 아니면 손으로 긁어서 띄던지 무언가를 어떻게 해서 띄어야 되는데, 이 띄다 보면은 줄눈을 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쵸? 이렇게 톡 찍었으면 줄눈 다 띄었는데 찍었어요. 망가졌어요. 그럼 회복하려면 원상복구하려면 깨끗이 모양이 안 잡혀요. 네, 그런 단조로움이 있고, 자, 그 방식을 떠나서 이렇게 마스킹 하는 방식은, 끊어서 마스킹 하는 방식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비전문가인 분들이 하는 거라 생각을 저는 합니다. 예, 물론 전문가 중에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는 많이 봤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다른 거를 모르시는 거예요. 예, 다른 방식을 할 줄을 모르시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식은 그냥 원테이크로 한 번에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보여드린 거고, 한 번에 뛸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설명드립니다. 자, 붙이는 방식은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위부터 여기까지 왔어요. 끝에 딱 눌러주고, 가장 중요한 건 끝으로 꽉 눌러주고, 얘를 짧게 잡으면 안 돼요. 네, 테이프로 좀 길게 당긴 상태에서 살짝 뒤로 꺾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일자로 됐죠. 네, 이렇게 일자가 됐어요. 반듯하게 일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쪽을 꾹 눌러줍니다. 내가 갈 방향을 꼭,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쪽 방향이라고 그래요. 여기를 손톱으로, 손등으로 눌러주고, 눌러준 상태에서 약간 각도를 꺾으면 비스듬하게 됐죠. 그러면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줘요. 그러면 예전에 종이학 접듯이, 예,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가면서 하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였어요. 그럼 얘를 옆으로 당깁니다. 그리고 아까 중심이라고 했던 부분을 눌러주고, 예, 눌러주고 똑같이 당겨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당겨주고 당겨주고. 자, 제가 지금 갈 방향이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렸고, 여기서 일로 갈 거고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은 중심 부분은 다 여기 끝에가 되는 거죠. 네, 만약에 제가 바깥으로 뺄 거면 중심 부분이 안이 되는 거예요. 네, 가고자 하는 방향, 반대 방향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똑같이 꾹꾹 눌러주고 뒤로 당깁니다. 예, 당겨주고 여기서 손톱으로 누를 거예요. 예, 손톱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고, 여기서 많이 꺾으셔도 상관없어요. 중심만 가운데를 잘 잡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눌러준 다음에 얘를 꺾습니다. 네, 꺾고, 그리고 네, 선 라인 잡아서 펴주고 옵니다. 네, 끝에까지 왔죠? 그러면 또 꾹꾹꾹 눌러주고 뒤로 꺾고. 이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느라고 이제 굉장히 천천히 해드리고 있는데, 현장에서 이거를 직접 하면 굉장히 빠르게 일이 돌아가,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네, 자, 여기서 또 눌러서 잡아주고 끝까지 가고, 네, 또 한번 내려와서 꺾습니다. 이렇게 꺾을 때 마지막은 얘를 반드시 가는 게 아니고 사선으로 틀어요. 그럼 약간 더 각지게 틀어야겠죠? 얘를 안으로 집어넣고 손잡이 잡을 부분을 만들어주고, 예, 이렇게만 부착해 놓고 끝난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하나로 이렇게 이어진 거예요. 자, 또 하나, 다시 또 하나 보여드릴 건데, 얘는 바깥에 사이드를 돌리는 거예요. 바깥에 만약에 내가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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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작업이 아닌 그냥 요거 하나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거 관련해서 지금 기술을 가르쳐 드릴 건데, 자, 테이프를 넓게 붙여요. 이렇게 바깥에 뺐어요. 네, 뺐죠. 그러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쪽이 될 수도 있고 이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편을 잡아줘요. 이렇게 안으로 잡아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쪽이었으니까 내가 테이프를 당기고자 하는 방향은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당기고 테이프를 늘어뜨려요. 그리고 숫자 4를 만듭니다. 숫자 4. 예, 부착해줬죠? 그러면 자, 숫자 4가 나왔어요. 여기는 상관없어요. 찢어져도 상관없어요. 자, 숫자 4. 그리고 여기서 또 가서 반대편으로 갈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잡아서 바깥으로 당겨주고 숫자 4. 예. 이렇게. 또 여기서 일로 올 거니까 여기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당겨주고 넉넉하게. 여기서 넉넉하게, 여장이 넉넉해야 돼요. 예, 잡아줄 수 있는 선이 넉넉해야 되고, 짧게 잡으면 찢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그럼 얘는 바깥으로 이렇게 뺐어요. 여기서는 숫자 4를 만들 필요는 없겠죠? 그러면 하나의 네모가 완성이 된 거고, 내가 약을 넣을 때 네모를 넣을 수가 있어요. 띄는 건 어떻게 띄느냐? 중요한 건 이 포인트예요. 잘 기억을 하세요. 뛸 때 그냥 쭉 뛰시는 분들이 계세요. 기술자분들도 생각 없이 뛰시는 분이 계실 건데, 중요한 건 테이프를 뛸 때 사선으로 뛰면 안 돼요. 네, 실리콘 오염 방지든 바닥에 줄눈을 하든 무슨 줄눈을 하든 무슨 실리콘을 하든 사선으로 뛰면 안 돼요. 옆으로 이렇게 당겼을 때, 얘를 당겼을 때 옆으로 꺾어가면서 뛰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뛰면은 줄눈이나 실리콘이나 옆으로 딸려서 나와요. 그러면 지저분하게 이렇게 톱니바퀴식으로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듯하게 내가 왔던 데 방향 그대로 이렇게 반듯하게 당기는 거예요. 반듯하게. 예, 하나 끝에 거 뛸 때는 왔던 마지막 거 순번으로 뛰는 거예요. 첫 번째 거를 시작이 아니라 마지막에 내가 떨어진 거, 마지막에 뛰었던 줄을 잡고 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반듯하게.
네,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반듯하게, 그리고 여기서도 반듯하게. 예, 깔끔하죠? 이렇게 띄워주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띄운다. 예, 원테이프로. 자, 줄눈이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린, 예, 중간중간 잘라서 이어붙인 거는 내가 막 손으로 띄워야 되는데 얘는 지금 그런 게 없죠. 자, 이렇게. 그러면 한 번에 그냥 깔끔하게 작업이 끝났어요. 네, 그럼 짠 하고 줄눈이 들어간 거고, 네, 모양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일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작업을 해놓고 나서, 줄눈을 해놓고 나서도, 예, 막 이탈해서 이가 톱니바퀴가 나오는 현상이, 예, 줄어들게 돼요. 우선은 지금 가르쳐 줄 게 요거 이제 뭐 한 가지, 두 가지 정도 됐고, 또 하나는 저희처럼 가로줄이나 세로줄을 먼저 하고 하는 방식을 알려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벽면이나 뭐 그런 데 해당이 될 거예요. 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벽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이 끝에가. 그러면, 네, 여기가 이렇게 왔을 때 벽에다가 부착하고 손을 잡고 위 천장에서부터, 아래서부터 올리는 것보다 위 천장에서 아래로 내리는 게 좀 더 나아요. 제 경험상엔 그랬어요. 자, 위에서 이렇게 붙이고 내려옵니다. 네. 그리고 붙이고 내려오고, 가로줄이든 세로줄이든, 예, 똑같아요. 위든 아래든. 예. 갈 방향만 잘 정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부착을 해놓고 나중에 이제 천장에서 뛸 때는 위에 거 요거 요 잡는 거 손잡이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예, 요거를 이렇게 반듯하게 띄면 돼요. 네, 이렇게. 네, 그러면 깨끗하게 떨어지죠. 자, 요게 지금 왜 알려드리냐면 손에 조금 익어야 돼요. 네, 이거 좀 돈이 아깝긴 하지만 이거를 연습을 안 하고 실리콘 오염 방지를 하게 되면, 실리콘 오염 방지 할 때 전문가처럼 막 헤라를 기술적으로 손 기술이 익어서 다룰 줄 알면 이거 굳이 안 해도 돼요. 네, 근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초보 사장님이나 일반인분들이 그냥 실리콘이나 이런 줄눈으로 끈적이는 제품을 사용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막 여기도 튀고 저기도 튀고 막 여기저기 막 다 묻히고 다니거든요. 예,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 거고. 자, 위에 이제 젠다이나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바닥에 시공할 게 아니에요. 다음에는 지난번 영상에 보시면은 벽줄눈 했고 그 밑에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실리콘이 누렇게 뜬 거, 그거 잘라내고 시공을 할 거고, 제가 예고 영상입니다 라고 얘기 드리고선 보여드렸던 화장실 있죠. 그 화장실 벽뿐만이 아니라 거기 네모난 욕조도 시공을 할 거예요. 근데 그 욕조를 시공할 때 이 기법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연습을 하시라는 거고, 내 집에 욕조가 있는데, 내 집에 젠다이가 있는데, 내 집에 세면대가 있는데, 이런 데에 들어갈 거, 이런 데 벽에 들어갈 거, 이 마스킹 테이프를 손에 좀 어느 정도 익은 상태로, 할 줄 아는 상태로 이걸 시공하는 거와 처음 해보는 거와 여러 번 몇 번 해보고 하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해놓고 그 다음에 약을 어느 정도 적당히 넣고 헤라로 쫙 깨끗하게 피고 짠하고 깨끗이 뛰면 전문가 못지않게 실리콘이든 줄눈이든 굉장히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된 거 기술 알려드리는 거고, 요거 어디 가도 알려드리는 기술 아니에요. 핵심 기술이에요. 네, 전문가들도, 같은 전문가들도 요거는 잘 안 알려주는 그런 기술들을 지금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고급 기술입니다. 예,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막상 해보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니까, 예, 영상 잘 보시고 꼭 좀 몇 번 연습을 해보시고, 제가 다음 컨텐츠 그 집에 가서 영상을 찍을 때 그거 한번 보시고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아마 잘 이쁘게 내 집도 셀프 시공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할 거고, 다음에는 헤라 사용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마스킹 테이프는 했는데 헤라를 할 줄 몰라서 엉망진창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헤라 사용 방법, 뭐 전문가용도 있지만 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도 컨텐츠 만들어서 알려드릴 거고, 그 실리콘 사용 방법 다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그 집에 방문을 드려서 벽줄눈 해보고, 예, 욕조 실리콘 오염 방지도 해보고, 나머지 영상들도 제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그거 올라가기 전까지는 충분한 연습 시간 가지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원줄눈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